안녕하세요. 김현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은 용서는 무엇이냐? 예를 들면 용서는 상대방에게 이제 부정적인 감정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 이렇게 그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것들을 갖는 거죠. 이런 것은 근데 용서가 아니에요. 용서라는 것이 그 사람의 부정적인 것을 묵인하거나 또는 무관심하는 거, 그건 용서가 아니에요. 뭐냐면 우리가 이러죠. 잊어버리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럼 그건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법적인 어떤 사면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용서해주면 그 사람이 그 법적으로 처벌 하나로 안 받아도 된다? 그런 말은 아니라는 거죠. 용서는 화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서와 화해를 비교하자면은 용서보다 더 많은 조건이 필요한 게 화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용서와 화해는 또 달라요. 용서는 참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가짜 용서가 있대요. 그 가짜 용서. 예를 들면 역할 기대적 용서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주위에서 야, 용서해, 용서해, 응? 언니를 용서해, 네가 동생이잖아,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그 용서해야지 막 그렇게 해서 알았어, 용서할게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역할 기대적인 용서라고 해서 내적으로는 불안이나 두려움과 분노들의 찌꺼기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라고 합니다. 그 다음 방편적 용서가 있어요. 상대방을 처벌을 하는데 이 처벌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서 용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뭐냐면, 아, 내가 더 정말 자비롭지, 내가 더 언니야, 내가 더 나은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용서를 할 거야, 그래 내가 용서해, 이런 느낌이겠죠. 근데 내적으로는 멸시나 적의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것도 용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용서는 본질적으로 상처를 입힌 사람에게 호의적으로 또 행동하고 내적인 변화가 일어난 상태를 이제 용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용서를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지난 시간에 또 말했지만은 나예요, 나. 내 마음의 평안, 내 마음의 분노의 감옥을 만들어 놓고 그 속에서 머물면서 그 분노가 나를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크죠. 이 그 용서가 이렇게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 자신에게는 이런 부분에서 중요하고요. 관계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실은 한 사람을 용서했느냐 안 했느냐도 실은 타인의 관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관계적 측면에서 중요하고 사회적으로도 그래요.
이제 이런 예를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용서에 대한 어떤 부분을 또 찾아봤더니, 책을 찾아봤더니, 1919년에 이 독일의 이 1차 대전이 끝나고 협상들이 진행되는데 프랑스에서 100만 명이 죽었대요. 그래서 이 프랑스에서 독일에 대해서 엄청난 부담금을 요구하고 굉장히 더 이상 독일이 강대한 힘을 갖게 하지 못하도록 엄청난 것들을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생각한 건 뭐냐면은 다시는 독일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지 않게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협상을 맺고 많은 것들을 이렇게 가져가는 그것들이 반동적으로 다시 한번 독일이 전쟁을 일으키게 하는 굉장히 큰 요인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보자면은 이 상처를 입고 보복하고 보복하고 또 보복하는 이 관계들은 온 사회를 분노와 보복으로 얼룩지게 하고 우리 자신을 파괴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용서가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분노와 이런 상처, 용서하지 못한 것들을 어떻게 용서해 나가느냐, 이 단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렇게 모든 이 용서의 단계들이 이제 학자마다 자기 나름대로의 용서의 단계들을 개발하기도 하고 그 모형을 만들어 냈어요. 왜냐하면은 실은 용서라는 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거예요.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실은 이렇게 내가 그냥 그걸 잊어버리거나 면제해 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그가 잘 되기를 비는 단계까지 가려면 이게 뭐 신의 단계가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용서는요, 종교와 깊은 관계성이 있어요. 이건 어쩌면 초월적인 행위라고 볼 수도 있죠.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 뭐 다른 종교들이 이 용서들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용서를 어떤 신의 초월적인 어떤 행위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가짜 용서, 그냥 내가 아, 용서합니다. 오늘 내가 당신을 용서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낸다고 해서 용서가 잘 되지 않아요. 우리는 오랫동안 용서하지 못한 채로 머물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마음이 어느 쪽을 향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도 내가 힘들고 어렵고 너무너무 화가 나지만은 내가 용서의 쪽으로 한 걸음 나가볼까?
지금 용서를 딱 한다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한번 몸을 돌려볼까? 내 마음이 그쪽으로 한번 이렇게 인식을 시작해 볼까? 이런 게 중요하다고 했죠. 첫째로 그러면 용서의 1학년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하면 되게 중요한 단계인데요. 다시 회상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상처를 다시 직면하는 거예요. 회상하는 거예요. 그 공포를 다시 경험하고 그 스트레스나 그런 힘든 것들을 다시 직면하는 거죠. 근데 이 직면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굉장히 안전한 장소와 안전한 대상이 필요해요. 즉 용서의 작업을 혼자 시작해서 혼자 나간다는 거는 참 힘든 일이에요. 상대방 누군가가 내 용서의 여정에 함께 걸어가주는 과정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어떤 심리학자든지 누구라도 용서라는 과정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가 이 용서를 하기 위해서 그 사건들을 재경험하는 거거든요. 근데 실은 이걸 떠올리기만 해도 공포스럽고 굉장히 아프고 힘들기 때문에 혼자서 이 작업을 하는 것을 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편안하게 받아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그 누군가가 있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치료의 과정에서 여러분은 정말 용서하고 싶은 그 무엇에 대해서 용서의 작업을 시작하려면 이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는 그 누군가를 여러분들이 좀 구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좋은 친구도 좋고요. 또 나의 멘토 같은 사람도 좋아요. 또 배우자도 좋을 수 있고요. 뭔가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언니 또는 무슨 친구 누구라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판단하지 않고 이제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뭔가 부탁을 해야 돼요. 무슨 부탁이냐면 이걸 해결해 주려고 하지 말라. 또 나에게 선악간에 판단하지 말아달라. 그리고 그걸 듣는데 그냥 내 말을 들어주고 내 손을 잡아주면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미리 여러분들이 좀 이야기를 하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이 나를 섣부르게 위로를 하거나 또는 섣부르게 아, 네가 그때 그러지 그랬어 라든지 네가 그렇게 말 안 했으면 될 거 아니야. 거기 안 갔으면 될 거 아니야. 뭐 이런 말을 하면요, 정말 너무 상처가 돼요. 그래서 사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정말 내 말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실은 그런 과정들을 그냥 전문적인 상담자들과 하는 게 좋죠. 첫 번째 단계 잊지 마세요. 그 상처를 직면하는 것. 그래서 정말 회상하는 것, 그것들을 그 공포 체계가 있어요. 인간에게는 어떤 공포 체계냐면은 그 어렵고 힘든 사건들을 떠올리기만 해도, 떠올리려고만 해도 공포가 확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막 마음속에서 스트레스와 긴장의 반응 체계가 확 휙휙 돌아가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은 상처를 다시 재경험, 진짜 그걸 두 번을 당하는 느낌을 가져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안전한 장소, 안전한 사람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자세히 할 수 있는 것이 1단계예요. 이 1단계에 대해서는 모든 학자가 동일해요. 이상하죠? 이 모든 학자들이 1단계 그 회상을 하고 그 아픔을 떠올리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 다 똑같아요. 그걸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시겠죠? 이걸 감추고 억누르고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 그것은 상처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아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안전한 누군가와 함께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좀 지났는데요. 다음의 단계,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하기로 하죠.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